오는 이십 일은 장애인 차별 철폐의 날인데요. 아직도 장애인을 학대하고 인권을 유린하는 행위가 버젓이 벌어지고 있습니다. 안동의 한 장애인 거주시설에서 장애인을 상습적으로 폭행하고 장애인이 벌어온 급여까지 착복한 정황을 고발합니다. 김서현 기자입니다.
지적장애인 서른 명이 함께 생활하고 있는 안동 한 장애인 거주시설. 한 남성이 모퉁이에 앉아있는 장애인에게 발길질을 시작합니다. 폭행을 당한 장애인이 소리를 지르자 머리를 벽으로 밀칩니다. 이번에는 장애인이 무릎을 꿇고 뒷짐을 진 채 벽에 이마를 대고 기합을 받습니다. 또 다른 날 옷을 벗은 채 웅크리고 앉아있는 장애인에게 발길질을 마구 퍼붓습니다. 이 광경을 보고 있는 서너 명의 장애인은 두려워하는 기색이 역력합니다. 영상 속 폭행을 당한 삼십 대 이모 씨는 정신연령이 서너 살도 안 되는 중증 지적 장애인입니다. 가해자는 이 장애인 시설 직원 박모 씨. 마음에 안 든다, 말을 잘 안 듣는다는 이유로 십여 년 동안 수시로 폭력을 휘둘렀다는 내부 증언이 나왔습니다.
그게 루틴이었습니다. 생활관에 들어오면 열 번을 들어오면 한 최소 여덟 번 정도는 그런 식으로 다 했었고요. 그냥 자기 눈에 거슬린다거나 그럴 때가.
폭행에 대해 내부 직원의 문제 제기가 있었지만 묵살됐습니다. 가해자 박 씨는 십팔 년 전 시설 설립 때부터 근무했던 이사장의 처조카입니다.
거기 폭행건에 대해서 보고가 들어간 걸로 알고 있는데 거기에 딱히 뭐 딱 별다른 조치가 없었던 걸로 기억하고 있습니다. 뭐 어떻게 때리느냐, 뭐 어떻게 했느냐, 지금도 때리느냐, 뭐 그런 식으로 묻지도 않고 그냥.
시설의 실질적인 운영자인 이사장의 여동생이 장애인들의 급여를 착복한 정황도 확인됩니다. 거주 장애인 중 여덟 명 정도가 지난 이천십팔 년부터 이 년간 직업훈련 목적으로 외부 사업체에서 일했는데 월급 중 삼십만 원씩 일 년간 모은 적금을 만기일마다 한꺼번에 인출해 갔습니다. 지난해 안동시의 정기점검 당시 이 여동생이 갖고 있던 장애인 한 명의 급여만 오천만 원이나 됐던 것으로 확인됐습니다.
수사기관에서도 그렇고 아직까지 전부 다 진술도 끝나지 않은 상태고 저는 어, 인터뷰에 응하고 싶지는 않습니다.
최근 이 시설의 내부 비리를 신고받은 경북장애인 권익 옹호기관은 장애인을 폭행한 직원 박 씨를 분리조치했고 이사장과 여동생 등을 상대로 횡령과 각종 학대 정황을 조사하고 있습니다. 이 시설은 지난 이천사 년 설립 이후 십팔 년간 이런 폭행과 착복 등으로 안동시로부터 행정처분을 받은 게 단 한 건도 없었습니다. MBC 뉴스 김서현.